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이게 <clears throat> 그 앞부분에는 누가가 마지막 때에 대한 그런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또 대답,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갑자기 당시에 낙심하고 기도도 못하는 성도들이 많았는지, 그러니까 그 말은 오랫동안 기도를 했지만 뭐가 잘 안 이루어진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때 누가 다시 예수님 생전의 비유를 끌어가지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반드시 들으신다, 이것을 확신시키려고 예수님 말씀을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뭐 예를 들면 뭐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했다. 그런 사람 들어 만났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그 뒤에 갑자기 기도하면 다 들어주시고 이런 것 같지 않다고 그랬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또 우리 일상 경험 중에 뭐 다른 예 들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잔딘의 근육장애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팔십오 년부터 기도를 해왔지만 한 사람도 치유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어, 자, 그러면 기도가 응답받지 못한다. 또 이렇게 말할 수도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이 너희가 내 말에 거하고 그다음에 참으로 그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다 들어주신다. 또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랫동안 땀 흘려 업고 다니고 또 뭐 같이 생활하고 하면서 느낀 것은 그 가운데 하나님이 치유하셨다, 이렇게 믿게 됐습니다.
아멘.
육신의 병은 낫지 않았지만 제일 장애인들이 힘든 게 이제 집안에 혼자 있는 거, 사람이 찾아오지 않고, 그러니까 버린 애 취급하는 거, 이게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우리가 찾아가서 이제 방 안에 있던 애를 마루로, 마루에 있던 애를 또 이제 마당으로, 드디어 맨 마지막에는 바닥까지 데리고 가서 놀고 그렇게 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결국은 마음의 장벽을 허물어뜨림으로써 장애가 장애가 아닌 것으로 느끼게 하는 그런 어, 장벽이 허물어지는 경험을 서로가 다 하지 않았는가. 그 정말로 기도를 들어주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멘.
지금도 그렇게 믿어지지 않습니다. 저도. 자, 그러므로 어, 낫게 해달라는 그 부모님의 간절한 기도가 전혀 헛된 것이 아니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애가 안에, 방 안에 앉아가 짜증만 부리고 엄마한테 욕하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어, 그런데 그런 애가 바뀌어가지고 즐겁게 엄마하고 같이 다니고 이러면 다 풀어지겠죠. 그죠? 왜 질병이 유독 그 집에만 임했는지는 알지 못하지만은 어, 적어도 그게 헤어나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다는 것만큼은 믿게 되는 것입니다. 자, 기도를 들어주셨죠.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제 당시에도 아마 유대인들은 오랫동안 그 외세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도 그 이 옛날 다윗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어떤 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스라엘 공동체를 생각하는 아주 뜻, 뜻깊은 이제 의로운 사람들은 우리 기도가 왜 안 이루어지나 이렇게 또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오백팔십육 년에 나라가 완전히 망해요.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그리고 예수님까지도 독립을 이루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도 메시아가 오면은 그 나라를 모두 회복할 것이다, 이런 기대는 늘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눈에 보이는 일은 아무것도 아니었, 일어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한 과부의 예를 들어가지고 한 사람의 얘기입니다. 한 사람의 예를 들면서 사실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대하여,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의 이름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룩하려고 노력할 앞으로의 모든 사람을 위하여 위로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아까 읽어드린 대로 어, 주인공은 이제 억울한 일을 경험한 한 과부하고, 그 다음에 과부가 이제 그 소청하는 재판장입니다. 이 재판장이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는 이런 재판장입니다. 그러니까 뭐 웬만해서는 뭐 네가 왜 왔어 뭐 이러고 집에나 가. 뭐 그 네가 벌 받는 거 당연하지. 뭐 네가 뭔 잘못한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네가 된통 당한 거 아니야. 뭐 대략 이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사람 사정 돌아보지도 않고 자비로움도 없는 이런 사람이니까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죠. 자기에게 하나님이 벌 내릴 일이 없다. 뭐 이런 거. 그런데 이 과부가, 과부는 당시에 의지할 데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남자로부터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람. 그래, 과부 아들은 고아로 그 불림을 받았습니다. 고아, 고아와 똑같아요. 엄마는 있으나 없으나 아무 그 존재 가치가 없는 게 과부였습니다. 근데 얼마나 억울한 사정이 있길래 재판에, 재판장에 가서 밤낮으로 부르짖겠습니까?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는 그런 재판장에게 가서 계속 이제 그 탄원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다가 재판장이 가만 생각해 보니까 너무 번거롭거든요. 밤에 잘려면 또 오고, 밥 먹는데도 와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원한을 풀어줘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맨날 와가지고 나를 괴롭게 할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원한을 풀어주었다. 즉 정의를 실현하였다 라는 것입니다. 재판장 본연의 임무를 행하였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제 이 예를 가지고 능히 그럴만 하죠. 와서 계속 밤낮으로 뭐, 그, 뭐 해달라고 그러면 이 뭐 밥이 목구멍에 넘어가겠습니까? 예? 잠도 제대로 못 잘 테고 문만 두드리면 또 그, 그 여자가 완다 뭐 이러고 <laughs> 그러니까 아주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아예 들어주고 말, 말자. 그럼 속 편하고 나도 편하고 그 여인도 이제 그냥 속 편하게 살겠지 이런 겁니다. 자, 하나님이 어떻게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거 유대인들이 들으면 아, 우리가 정말 오랫동안 했지만 하나님이 뭘 들어주실 것이야 하는 이런 이제 믿음을 다시 이제 그 이렇게 세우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신다. 이게 특히 이제 예수님 같이 정말 하나님이 그 같이 계신다는 그런 그 믿음이 뭐 물씬물씬 그 솟아나게 하는 이분 말씀이니까 사람들이 믿을 수 있었겠죠. 그리고 끝까지 그 사람들은 이분이 로마까지 무너뜨리고 옛날 그 다윗의 영광을 다시 재현할 것이다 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아마 사람들은 추측하기를 예수님을 배신한 가룟 유다가 열혈당원이었는데 그도 예수님이 열혈당이 원하는 그 이스라엘의 영광스러운 왕국을 회복하려는 그 일을 하실 뿐인데 안 하고 계시고 딴짓을 하고 계시다 이죠. 그래서 로마의 맛을 좀 보이면 이분이 돌아서서 원래 하실 일을 하실 것이다. 이런 기대하에 뭐 이렇게 제사장한테 찾아가 가지고 이제 로마와 결탁하여 예수님을 좀 혼내주려고 했다가 이 사태가 영 거꾸로 돌아갔단 말이죠. 예수님같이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면은 이런 모함이 있고 그 다음에 잡으러 오고 하면 그 위대한 능력을 발휘해 가지고 다 깔아뭉개고 싹 없애고 자기 나라를 이루실 것이다. 이런 기대를 했던, 했다는 겁니다. 아니 근데 그냥 속절없이 잡혀가 그냥 돌아가시거든요. 거의 아이고 이게 내가 잘못했네 하고는 먼저 목매달아 죽었다. 이렇게 열혈당원으로 추측을 합니다. 안 그러고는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요. 성경에는 성경이 마태복음, 이제 누가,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이 맨 먼저고요. 요한복음이 맨 마지막인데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이제 나온 순서대로 점점 더 나쁜 놈이 돼가는 거. 마지막에는 돈, 돈독에 오른 놈으로 이렇게 이제 묘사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쨌든 이스라엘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나라를 이분은 자꾸 설교를 하고 계신 거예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위로를 받을 것이다. 어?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 나라를 볼 것이다. 근데 이 자기들이 원했던 그 메시아의 왕국, 이 나라를 이분이 하실 법 한데도 전혀 안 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 그 너희들의 기대가 잘못된 게 아니다. 그리고 그런 많은 기도들이 결코 헛된 게 아니다. 하나님 이루신다. 그러나 너희가 원하는 그 나라가 아니다 라는 겁니다. 너희가 원하는 다윗의 왕국, 지금 로마보다 훨씬 더 강대한 왕국, 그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 물질 세계에서의 왕국 같은 그런 나라가 아니다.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다. 빌라도에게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유대인의 왕 맞다 이렇게 하셨어요. 내가 유대인 왕이냐 했더니 맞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나 내 나라는 여기 속한 것이 아니다. 너가 원하는 그런 나라, 지금 유대인들이 원하는 나라, 그것도 아니다. 내 나라는 여기 속한 것이 아니다. 내 나라는 진리의 나라다. 이렇게. 나는 진리를 증거하러 왔다 그러셨거든요. 진리가 다스리는 나라, 이것이 내 나라다.
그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거는 이제 하나님 나라였지만은 자기 나름대로 그리는 이제 자기 욕망에 충족된 그런 나라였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마저도 진리의 나라를 간구한 것이다, 이렇게 인정하셨고, 이스라엘의 가장 맑은 맥은 그 나라를 위하여 이끌어왔고 하나님도 그렇게 이끌었고 그런 사람들을 늘 세우셨다. 이것이 예수님의 확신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기도는 반드시 들어주시죠. 그들이 그 억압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걸 신원해달라고 하나님께 바친 기도가 어찌 헛되게 날아가겠느냐 이거죠. 결코 그럴 수 없다. 하나님 다 들으신다. 어떻게 들으시냐? 그 증거가 바로 나다. 사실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로 인하여 하나님과 하나이신 나, 나는 하나님과 하나이시다. 하나이다. 나로 인하여 그 나라가 이 땅에 임한다. 이거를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아멘.
기적 행하실 때도 그러셨어요. 하나님의 손가락이 나와 함께 임하면 이미 성령이 너에게 임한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씀이 임하시면, 비유가 있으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감동을 받죠. 그때 이미 하나님 여기 계신 것이다. 그 나라가 이미 여기 임하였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너희 기도 헛되지 않았다. 너희 백성 유대인 안에 하나님 나를 보내셨다. 이겁니다. 이만큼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느냐. 기도의 응답이다. 확실하게 이야기하신 거죠. 자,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유대인들이 이분을 못 받아들이신 들인 거죠. 근데 이때뿐이 아니라 인자가 다시 와서 정말 모든 백성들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모든 족속이 복을 얻고 모든 족속이 하나님의 것이 되는 그 모든 것을 이루는 그날에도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탄식을 하셨던 겁니다. 자, 그러면 위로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가? 부활 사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이 베푸시는 식탁에 참여하는 건 참 즐겨했습니다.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Imitatio Christi라는 책에 그게 나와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식탁에는 전혀 참여한다 이거죠. 그에게 그 먹을 거 달라 하면 다 주셨거든요. 기적이 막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그가 베푸시는 식탁은 되게 편했습니다. 다 이렇게 기대가지고 밥 먹으면서 오만 얘기 다 하고 다 들어주시고 즐겁죠. 그런데 그 십자가에 동참하는 자는 적었다. 예, 그렇게 했죠. 맞아, 맞습니다. 십자가 밑에서 그를, 그를 지켜본 제자는 막내 제자 요한 하나뿐이었고 다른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다 도망, 두려워서 도망갑니다. 나도 잡혀가지고 십자가에 달리겠구나 이렇게.
자, 그렇지만 바로 그들을 디베랴 바닷가에서 다 돌려 세우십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에게는 너는 똑같이 나와 똑같은 운명을 맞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도 베드로 예 이렇게 순종합니다. 그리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신 뒤에 베드로가 울상을 지으면서 잘 아시지 않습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니까 내 양을 치라 이렇게 임무를 딱 부여하십니다. 그리고 양을 치를 때는 그 앞에 설교가 뭐냐 하면은 진정한 목자는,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베드로 그 길을 그대로 끝까지 갔습니다. 그 베드로가 이제 마음이 되게 착한 사람입니다. 자기는 감당할 것 같아요. 십자가. 나중에 거꾸로 매달려서 죽었다고 되어 있고, 다른 모든 이제 사도들도 다 똑같이 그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기는 그보다 더 독한 형벌을 받고 죽었거나 이런데, 제일 맏형으로 누가 제일 그 마음에 눈에 밟히겠어요? 막내입니다. 우리 형제간에도 좀 그런 게 있죠. 그 자연은요 이렇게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를 내올 때까지 살려둔들 네가 무슨 상관이냐, 니는 네 갈 길만 가라, 이렇게 아주 퉁명스럽게 대답하십니다. 근데 그 말씀은 뭐냐 하면 그게 살려둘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거든요. 그 베드로는 아마 안심했을 겁니다. 아, 자는 살겠구나. 그리고 이제 그 열두 명, 그때는 아직 맛디아가 요한은 살아, 그 이 가룟 유다는 죽고 열한 명이죠. 그 디베랴 바닷가에는 일곱 명만 모인 걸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얘기를 다 듣고 나머지 제자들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확실한 사도로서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뒤에 열흘 만에 성령이 임하셨을 때 그들은 강하고 담대한 사도로서 완전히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 마지막 때에도 일어납니다. 부활 사건은 재림의 예표입니다. 마지막 때에 택하신 자들을 천사들을 보내서 땅끝 사방에서 부르실 거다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그럼 불러서 뭘 하실 것이냐? 돌이켜 속고 이 믿음 없는 땅, 불의가 횡행하여 많은 사람의 식어, 사랑에 식어진 이 땅에서 그들로 인하여 새롭게 공의와 사랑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다시금 살아나게 되는 것, 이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야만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탄식하신 것은 그걸 원하는 사람이 없으면 이 땅에 그 나라가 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원하지 않는 나라가 어떻게 오겠습니까?
원해야 하고 간구해야 그 나라가 오는 것이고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지막 때에는 정말 굉장히 많은 제자들을 부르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 나라를 위해 일한 사람들 모두가 함께 임하실 겁니다. 아마 구름 타고 오신다는 건 그런 의미로 이해해도 돼요. 그 구체적인 모습이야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반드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어디가 있겠어요? 예수 계신데 있을 거 아닙니까? 많은 순교자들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같이 있는 겁니다. 땅에 임하신다면 같이 땅에 계신 거예요. 모두가. 그러면 땅에서 그에 상응하는 모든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겠죠. 그럼 그들이 뭘 할 거냐? 이 과부와 같은 사람들과 하나가 되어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겁니다. 이 땅의 역사, 역사상 벌어졌던 무수히 억울한 일들, 그런 모든 피해자들의 그 원한을 풀어달라는 거는 의해 보면 상대방 막 그냥 죽여보십시오 이러기보다는 좀 다른 의미로 그들이 진짜 마지막 그 원한 풀어지는 거는요, 막 계속 저그 불못에 집어넣고 이런 걸로 풀어지는 게 아니고 그 과정을 거쳐서 그는 회개할 때 비로소 원한이 풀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날의 심판 달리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불못 같은 그런 시련 없이는 절대 회개 안 하거든요. 회개하지 않을 수 없는 만큼의 어떤 혹독한 그 정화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게 마지막 때 심판입니다. 그리고 그래, 그렇게 해서 회개할 때야 비로소 억울한 일 당한 사람들이 한이 풀어지면서 용서가 가능합니다. 사람이 원수 사랑하는 게 쉽습니까? 일단 원수가 징벌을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그자가 회개를 해야 그때 비로소 완전한 상호간의 용서가 이루어지고 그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왔냐? 응.
자, 그래서
어, 나, 나 좀 이따 갈게.
이 말씀 되게 중요합니다.
응.
이 마지막 말씀은 분명히 앞에 거하고 별개로 훌쩍 뛰어넘은 거예요, 시간이. 그죠? 하나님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엔 언제쯤 이 될지 모를 먼 미래 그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하셨는데, 그때 똑같이 하나님, 하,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간구를 하나님 들으신다 분명하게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이 즉 과부와 같은 사람들과 하나가 되어 가지고 하나님 간구하면은 예수께서 간구하는 가만 보고만 계시겠어요? 아닙니다. 같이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아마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실 거예요. 성령이 그렇게 마음속에 감동을 줄 겁니다. 그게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간구를 들으시는 것이고, 우리가 마지막 때에 일어날 많은 일, 사건들은 그 과정에 반드시 있어야 할 그런 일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려움도 참으시고 고통도 감내하면서 이 나라를 위하여 그렇게 간구하시는 사람, 그들이 마지막 나라의 주인공들입니다. 여기 다 계신 분들이 그 나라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 과부처럼 밤낮 부르짖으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그런 거룩한 경험과 또 어떤 열매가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없는 이 마지막 때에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주소서. 밤낮 부르짖는 마음, 그 한 마음으로 당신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찌 우리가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두고서 안락함을 추구하겠습니까? 우리 길 험난하고 가시밭길, 사막길이 놓이더라, 놓이더라도 십자가 바라보며 끝까지 나아가도록 힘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